안녕하세요. 귀촌귀농학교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귀농귀촌 대표 포털 사이트인 그린대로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스마트폰 강사 최옥희입니다. 네이버에서 그린대로를 검색해서 들어가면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서 하는 방법과 네이버로 들어가서 하는 방법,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방법이 있는데, 네이버나 카카오톡을 이용할 경우에는 나중에 찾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반드시 첫 번째 있는 일반 아이디와 비번을 설정해서 들어가 주시기를 권합니다. 만약에 네이버나 카카오톡을 하셨다면 각각의 아이디와 비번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거를 누르고 들어가면 전체 동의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동의를 누르고 다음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휴대폰 인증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휴대폰 인증은 반드시 본인 휴대폰으로 된 것으로 하여야지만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증하려면 본인이 어느 통신사를 사용하는지 알아야 하고요. 전체 동의를 한 다음에 다음으로 넘겨서 인증까지 받아서 넣어 주어야 합니다. 본인 인증이 확인되고 나면 휴대폰으로 문자가 옵니다. 그 숫자를 이곳에 넣어서 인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예전에 네이버로 가입했던 적이 있어서 이렇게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선생님들이 보통 네이버 로그인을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반드시 제일 처음에 있는 일반 로그인을 해달라고 부탁드렸던 것입니다. 혹시 네이버로 로그인을 하셨다면 네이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오니 이 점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가입하는 경우에도 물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꼭 기억해 주세요. 휴대폰 본인 인증이 확인되고 나면 3단계로 개인정보 넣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까지 완료하셔서 회원가입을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귀촌귀농학교에서 그린대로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